안녕하세요. 순천만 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노을 정원에 나왔습니다. 국화도 활짝 피어 있고 코스모스도 흐드러지게 피어 있습니다. 가을은 역시 국화의 계절인 것 같습니다. 다양한 국화꽃들이 노을 정원을 장식하고 있습니다. 우리 물을 주는 사모님도 열심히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코스모스가 정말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그 오른쪽에는 예, 엉덩이 언덕이 자리하고 있고요. 하늘도 전형적인 가을 하늘입니다.
나도 그런 거 해봤지.